문재인 정부는
남북협력 가로막는 한미연합연습
전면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한미연합 군사연습이 시작되었습니다. 남북통신선 복원으로 만들어진 남북관계 진전의 기회가 사실상 물거품이 되는 것은 아닌지 우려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통일부를 비롯한 한국 정부와 더불어민주당 등 많은 국회의원들이 남북관계 진전을 위해서 한미연합 군사연습이 중단되어야 한다고 원했습니다. 그러나 미국은 한미연합 군사연습의 강행의 의지를 밝혔고, 문재인 정부는 미국의 눈치만 보고 결국 한미연합 군사연습을 강행하고 있습니다. 실기동이 없고 축소된 형태라고 하더라도 한미연합 군사연습의 침략적, 공세적 성격은 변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한미연합 군사연습은 한반도가 화해와 평화, 통일로 나아가느냐, 대결과 적대, 분단으로 나아가느냐를 가름하는 리트머스 시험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남북통신선 복원으로 만들어진 이 기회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진정으로 남북관계의 진전을 바라고 있다면, 판문점 평양선언을 이행할 의지가 있다면 지금이라도 미국의 눈치를 보지 말고 당당히 한미연합 군사연습을 중단해야 합니다.